여러분 안녕하세요. 바빌론입니다. 어, 오늘은요, 그 이천이십 년 십일월 십칠일에 제가, 음, 칼럼식으로 조금 그 책을 읽으면서, 어, 나름 적어봤던, 음, 그런 글인데요. 어, 그 내용을 유튜브로 한번 공유해 보려고 합니다. 어, 이제 주제는 뭐냐면 그 신기술 이런 거였는데, 어, 좀 곰곰이 생각해 보면서, 어, 제가 어떤 책이냐면 그 새로운 권력의 탄생 이런 책이 있어요. 그게 이제 제러미 하이먼, 하이먼즈 이분이 이제 지은 책인데, 그 책을 읽으면서 제가 이 신기술, 어, 이건 뭘까? 앞으로 배워야 할, 어, 우리가 배워야 할 기술이 뭘까? 이런 걸 좀 고민해 보면서 나름 이제 글을 쓴 자료가 하나 있는데요. 그것들을 오늘은 여러분들께 제가 한번 공유해 드려 보려고 합니다. 어, 그 신권력 세계에서 수입이든 기부든 투자금이든 대출이든 이 기금, 그러니까 돈이죠, 기금. 이 기금을 창출하려면 새로운 기술들을 습득해야 한다. 뭐 이제 기업의 포트폴리오, 아주 소박한 규모든 펀딩을 받으려면 새로운 기술이 필요하다. 어, 이 내용은 이제 책 새로운 권력의 탄생, 어쨌든 이 책을 읽으면서 제가 정리한 내용들이고, 그래서 지금 시대에 그리고 향후 주력이 되는 시장은 어디일까? 어, 지금 배워야 하는 신기술이 무엇일까? 어, 제가 그 어떤 유튜브를 통해서, 어, 저 역시도 많은 분들을 만나뵈면서 느꼈던 건데, 어, 이제는 그 취직, 이 취직이 아니라, 어, 참여, 이 참여를 해야 한다고 이제 저는 생각하는데요. 그러니까 규격화된 조직이 아니라 이제는 새로운 권력에 참여하고 참석해야 한다고, 어, 생각합니다. 어, 저는 이런 현상을 목격했는데요. 이 작은 카메라 앞에서 이야기하는 그 한 사람이 결국에는 백만 유튜버가 넘어가는, 어, 인플루언서가 되더라고요. 그리고 그 한 사람 한 사람이 모여서, 어, 어떤 좌표를 찍고 여기서 모이자고 하면 오프라인으로 구름 관중이 몰려드, 몰려드는, 어, 그런 현장을, 물론 이제 코로나, 어, 코로나가 생기기 이전에 그런, 예, 현상들을 저는 실제로 목격을 했습니다. 어, 이런, 이렇게 이런 어떤 인플루언서가 모이자고 하는 그런 어떤 좌표를 찍고, 어, 그 오프라인에 모이는 많은 분들은 그냥 팬들이 아니라 하나같이, 어, 열성 팬들이었습니다. 어, 지금은 사람의 성향이 알고리즘으로 인해, 어, 나뉘어지는 것 같다고, 어, 저는 생각하는데요. 앞으로 배워야 할 신기술이 무엇일까? 어, 이 대목에서 저는 이제 깊게, 어, 생각해보고 고민을 해봤습니다. 일하는 형태는 떠돌이 노동자일 수 있지만 이제는 그 몇몇이 시장 전체를 뒤집을 수도 있다. 어, 기술이 그만큼 바뀌었고 시대가 바뀌었고 사람의 패턴과 성향이 바뀌었다 라는 것을 저는 느낄 수 있었습니다. 어, 자본 집약적인 산업들이 하루아침에 망, 아, 망, 망하거나, 어, 지금 뭐 처분이 되고 있고요. 어, 쉽게, 쉽게 말해 대량 생산에서 맞춤 소량 생산으로 간다고, 어, 한다고 합니다. 아니, 이, 뭐 이미 일 위로 이제 와 있는데요. 어, 포드의 시대가 저물고, 어, 로컬 모터스의 시대가 온다고 합니다. 쉽게 이해를 하자면요. 노동시장은 정규직이 아니라 가족에서 필요할 때 만나는 친구로, 어, 떠돌이 노장, 노동자 형태로 이루어진다고 합니다. 아, 그러나 그들이 연결된 연결망은 글로벌하기 때문에 어떤 떠돌이들을 만나고 어떤 떠돌이들과, 아, 속해 있느냐에 따라 엄청난 차이가 있다고, 어, 생각합니다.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서 이천이십 년, 어, 지금 곧 이천이십일 년이 될 텐데, 어, 저는 지금 이 시점에 대한민국뿐만 아니라, 어, 전 세계적으로 배워야 할 기술이 무엇일까, 어, 정말 곰곰이 생각했습니다. 이 대목 이전에 지금 사실 코로나 영향으로 자영업자들이 힘들고 직장인들이 사실, 어, 조금, 어, 유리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 국면에서는요. 근데 이 국면이 향후 십 년 후, 어, 모든 사물이, 예, 자동화되고, 어, 로봇 이런 시스템들이 도, 도입이 되면 결국에는 이 지, 지금은 좋지만 이 영역이, 어, 굉장히, 어, 소득이 얇아질 거예요. 아, 그래서 지금 예를 들어 예전 같은 경우는 저희가 개발도상국이었을 때는, 대한민국이 개발도상국이었을 때는 제조업들이, 아, 아니 글로벌한 제조업들이 대한민국에 공장을 짓고, 어, 우리가 이런 기술들을 배울 수 있는, 어, 그런, 어, 시간적, 어, 여유가 됐었고, 어, 그런 어떤 제반들이 됐었는데, 지금은 모든 것들이 자동화되기 때문에 오히려, 어, 이런 부분도 염두에, 어, 두셔야 할 것 같습니다. 어, 다시 이제, 어, 어쨌든 이 그 대한민국에서, 그래서 저희, 제가 내린 결론은 대한민국에서 이 쿠팡을 이해하고 네이버를 이해하고, 어, 미국의 아마존을 이해하고 중국의 알리바바를 이해하고, 어, 동남아의 쇼피, 라자다, 그리고 새로 생기는 플랫폼을 이해하고 그것들을 배우는 게, 어, 어, 저는 지금 이 시점에 배워야 할 가장 중요한 신기술이라고 생각합니다. 신기술. 사실 그래요. 제가, 어, 전국을 정말 미친 듯이 제 나름대로는 돌아다녀 봤는데, 지금 이런 형태가 떠돌이 형태로 다 뜨문뜨문 교육기관도 따로따로 있고 뭐 그렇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아직 정형화되지가 않고 이제 막, 어, 새로 생긴 시장들이고 시장 규모가 이제 막 커지는 그런 것들이라 어, 어쩔 수가 없어요. 직접 다 찾아다니면서 따로따로 배우고 온라인으로 조각처럼 따로따로 이런, 이런 식으로 이제 배우는. 어, 또 이제 얘기를 해보자면 온라인은 내가 이제 조금 경험해보니 완만한 곡선을 그리면서 수직 상승하며, 어, 성장하는 게 아니다. 한번 터지면 주식시장에서, 어, 점상을 맞듯이, 어, 매출이 튀어져 나간다. 어, 이럴 때는 뭐 무서울 정도로 터진다. 어, 이런 것들을 제 나름대로는 조금 조금씩 이제 경험해 볼 수가 있었고요. 어, 아마 앞으로 플랫폼의 형태는 바뀌겠지만 어쩌면 전 세계가 새로운, 새로운 생태계로 연결되고 진짜 메가급 시장이, 어, 제가 봤을 때는 새롭게 탄생할 것 같아요. 지금 쿠팡도, 어, 대한민국 그 유니콘 기업이지만 이 쿠팡도, 어, 보면은 이 판매자, 아, 셀러 그 윙이나 이런 데서 보면, 어, 이 외국어로 이제, 어, 시스템들이 또 바뀌기도 해요. 중국어든 뭐. 그러니까 쿠팡도 이제 준비를 하고 있는 거죠. 이제 그 메가 시장에 아마존과, 이제는 아마존을 추종했는데 어쩌면 이제 쿠팡과 아마존이 만날 수도 있고 알리바바와 어쨌든 굉장히 큰 메가급, 어, 시장이, 에, 제가 봤을 때는, 어, 탄생할 것 같습니다. 어, 그래서 무형이든 유형이든 온라인상에서 무언가 팔 수 있는 그 라인, 그 라인들을 건설해 놔야 한다라는 거를 저는 개인적으로 느끼고 있습니다. 이제는 그 시제품을 만들기가 예전보다 쉬워졌고 제품을 생산하는 그 단가도 모두 오이엠을 줘도, 오이엠을 줘도 이게 이제 국내로, 국내 오이엠이 아니라 글로벌한 오이엠이 개개인들도 이제 되기 때문에, 어, 엄청나게 그 생산하는 단가가 이제 떨어진 시대가 되었다라는 걸 이제 느낄 수가 있었고요. 이제 블록체인에 대해서 깊게 알지는 못하지만 새로운 권력, 새로운 자금 조달, 새로운 물류 공급망, 새로운 시장과 시장을 연결하는 그 연결자들을 구하는 방법. 그리고 이제 해외에 나가면, 어, 저도 이제 보니까 대한민국 안에서, 어, 생활하는 게 아니라 해외에서 대한민국을 바라보고 또 세계를 바라보니까 십억, 백억 단위가, 어, 사실 전부인 줄 알았지만 내수에서는 사실 십억, 백억 단위가 전부입니다. 사실은. 그렇지만 나라와 나라를, 나라와 나라를 오가는 그 시장은 거의 최하, 아, 천억으로 커진다라는 것을 저는 개인적으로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 돈이라는 것도 결국은 이제 국경을 넘어가면 그 가치가 바뀌듯이 이 물자라는 것 역시 이제 그 나라마다 이제 가격이 다른데요. 어, 인플레이션을 그러니까 헤지하면서 시간을 활용하고 공간 장소를 활용하는 방법을 알아야 한다라는 거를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반드시 지금 이 시점에 생산자 공급자가 되어야 하고 공급망을 개선해 놓아야 한다. 이 공급망 개선은 저희들이 지금 이제 배우고 있는 이런 것들인데요.
어, 지금 그래서 신기술을 어느 국가에도 속해 있지 않는 인터넷에 건설된 그곳에서 새로운 무언가를 시도해보고 경험해봐야 할 것 같다라는 것을 저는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 그냥 뭉뚱그려 우리가 이제 플랫폼이라고 하지만 그냥 일반인들은 모르는 시장이라고 하자라고 정의를 내렸고요. 어, 그 시장에 진입하고 자유롭게 활동할 수 있어야 하고, 그게 지금 이 시점에서 가장 필요로 하고 저는 중요한 신기술이라고 생각합니다. 어, 사실 지금은 이 업이 이게 업이라고 할 수도 없고 뭐 별거 아닌 것 같은데, 저는 이 방향성에 대해서 굉장히 진지하게 고민을 했고, 어, 이쪽으로 계속 나아가고 있는데 가끔씩 놀랄 때가 많이 있어요. 어, 아무튼 뭐 짧았던 기간이지만 아무튼 지금 이 상승, 이 그러니까 공룡이죠, 공룡. 아마존이나 아마존이나 중국 시장이나 뭐 소피나 어쨌든 이런 플랫폼 시장은 공룡인데, 개인들이 지금 이 공룡을 만날 수 있고 이 공룡들이 성장하는 거에 맞게끔 우리들이, 우리들도 같이 여기에 시간을 보내고 돈을, 어, 자본을 투여하고 하면 분명 여기서, 어, 저는, 어, 금맥을 찾을 수 있다. 저는, 어, 지금도 그렇게 믿고 있고 앞으로도 그렇게 믿고 지금, 어, 그런 식으로 나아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오늘, 어, 제가 지난번에 한 십일월에 조금 정리하면서 썼던 내용을 오늘 여러분들께 공유해 드렸는데요. 앞으로도 제가 경험하는, 어, 그런 내용, 어, 그런 것들도 여러분들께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